이 책에서는 좋은 구들방을 만드는 원리를 가장 쉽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 부분별로 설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놨고요. 치수하고 설명까지 자세히 붙여놨습니다. 구입 방법, 인터넷을 통해서만 구입이 가능합니다. 전자책 같은 경우는 종이책에 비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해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Jirisan Reporter 해아람 구들입니다. 오늘은 구들방에 대한 궁금증 스물세 번째로요. 제가 작년에 발간했던 구들 시크릿이라는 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구들을 내 손으로 직접 만들고 싶으신 분, 그리고 내 손으로는 직접 만들지는 않아도 내가 구들 설계에 있어서는 좀 참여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필요한 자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유튜브에 올라가 있는 영상들의 거의 모든 내용들이 다 들어있거든요. 구들 시크릿이라는 구들방에 대한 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누구든지 남은 인생의 약 삼분의 일 정도를 잠을 자야 됩니다. 그런데 활력을 충전하기 위해서 휴식을 취하는 이 침실은 편안하고 건강에 도움이 돼야 되겠죠. 구들방은 이렇게 지친 내 몸을 치료를 해주는 공간입니다. 아, 그렇게 큰 맘 먹고 만든 구들방에서 연기가 새면 안 되겠죠. 그리고 구들방에 불을 뗄 때 불이 안 들어서 눈물 콧물 흘리시면 안 되겠죠. 아, 구들방은 옛말에 장작 잡아먹는 귀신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땔감이 많이 든다는 얘기죠. 땔감이 너무 많이 드는 구들방도 좀 문제가 있죠. 저녁에 불을 뗐는데 새벽이 되면 식어버리는 구들방, 그런 구들방 경험을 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한 번 떼서 적어도 하루 또는 이틀 정도는 따뜻해야 됩니다. 방의 아랫부분만 시커멓게 타고 윗목은 냉골인 구들방, 옛날 기억이 있으시죠? 구들방이 고루 따뜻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큰 맘 먹고 만드신 구들방이 그러면 안 되겠죠. 구들의 원리를 이해하시고 구들이 작동되는 자연 법칙을 이해하시고 만드신다면 절대로 그런 불편한 구들방은 되지 않겠죠. 예, 만든 구들방을 다시 뜯어서 재공사를 하려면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예, 이 책에서는 좋은 구들방을 만드는 원리를 가장 쉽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책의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예, 전체 내용은 일 권 그리고 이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일 권은 물성과 원리라고 부제가 되어 있습니다. 이 권은 설계와 시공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 권은 물성과 원리입니다. 구들을 만드는 여러가지 재료들의 물리적인 성질, 그리고 구들이 작동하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은 것이 일 권이고요.
아, 그리고 이 권은 구들을 설계하는 방법, 그리고 구들을 설계할 때 주의점, 그리고 시공 노하우에 대해서, 아, 그리고 몇 가지 구들방에 대한 설계도를 첨부해 놨습니다. 이 책의 특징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바로 과학입니다. 구들은 신비스러운 마술을 하는 것도 아니고요. 또는 알 수 없는 비밀로 가득 찬 그런 게 아닙니다. 아주 명확하고 명쾌한 과학으로 설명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과학이라는 게 뭡니까? 과학의 가장 큰 강점은 뭔가요? 과학의 가장 큰 강점은 합리성이죠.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합당한 이치로 설명을 할 수 있어야 그것이 과학이죠. 그리고 똑같은 환경에서 실험을 했을 때 누구나 같은 결과가 나오는 것이 바로 과학이죠. 예, 구들방은 얼마든지 그런 과학으로 설명이 가능하고요. 아, 그리고 이런 과학적인 원리에 의해서, 어, 시공을 하면 누구든지 좋은 구들방을 만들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구들방을 만들 때 고래의 형식이나 무슨 무슨 이름이 붙어진 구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구들방을 구성하는 재료의 물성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아, 그리고 구들방이 작동하는 과학 원리, 자연 법칙에 맞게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죠. 아, 그래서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 구들 시크릿 책을 다 읽고 나시면, 어, 구들의 원리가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으실 겁니다. 예, 그 과학의 원리가 아주 쉬운 원리거든요. 중학교 과학 시간에 배웠던 그 과학 원리만 알 수 있으면 충분히 이해가 가능하거든요. 구들을 구성하는 자재의 성질이나 구들이 작동하는 원리를 이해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란 얘기죠. 아, 물론 실제로 구들방을 놓는 것은 그렇게 만만한 일은 아닙니다. 아, 왜 그러냐면요. 예, 흙이나 돌을 다루는 그런, 어, 손기술에는 손끝으로만 전해져서 배울 수 있는 그런 노하우도 있죠. 예, 그런 노하우들까지 익히기에는 만만치가 않고요. 예, 어떤 분야를 막론하고 그렇지만 예, 그 분야를 깊이 알면 알수록 어려운 게 사실은 기술이죠. 예, 막상 좋은 구들방을 완성하기까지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은 예, 이 구들 시크릿 책을 읽고 나서 시공을 하시는 거하고 그냥 시공을 하시는 건 차이가 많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어떤 일이든지 그렇죠. 원리를 알고 기초를 알고 나서 실제로 하는 거하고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것은 틀리기 마련이죠. 예, 그런 측면에서 구들 시크릿 책은 초보자도 구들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쭉 읽어 나가시면 기본적인 원리나 노하우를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요. 다 이해가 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권의 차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들의 추억에 대해서 몇 꼭지를 올렸고요. 그 다음에 이 장에서는 구들방이 왜 좋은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삼 장에서는 구들 용어에 대해서 간략하게 간추려 놨고요. 사 장은 구들에 적용되는 과학 원리는 어떤 게 있는지 아주 간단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 오 장은 구들방을 만드는데 관련된 재료들, 재료들의 성질을 잘 알아야 되겠죠. 재료들의 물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예, 그 다음 육 장은 좋은 구들방을 만드는 원리는 뭐가 있는지 이것에 대해서 좋은 구들방을 열두 가지로 나누어서 어, 구들방의 각 부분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까지 쭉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 칠 장은 구들방을 만들기 전에 설계를 할 때 어떤 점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될지, 예, 설계가 중요하죠. 큰 틀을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고 들어가는 게 좋겠죠. 구들방은 몇 평 정도가 적당한지, 그 다음에 가마솥을 걸 건지, 난방 전용의 함실아궁이로 만들 건지, 아, 그 다음에 고래의 형태는 어떤 걸로 할 건지, 구들방의 큰 흐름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설계에 들어가야 될 텐데요. 약 스물여덟 가지 정도의 주제를 가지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그 다음에 끝으로 제가 구두를 하면서 느낀 점을 몇 가지를 간추려 놨고요. 이 권의 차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권에 있던 용어고요. 예, 그 다음에 설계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예, 평면도 설계 그리고 측면도 설계를 어떻게 할 건지 구들방의 각 부분별로 이렇게 상세하게 기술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끝으로 실제 치수가 기록이 된 설계도를 이렇게 예시를 몇 가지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특징적인 부분이 하나가 뭐냐면요. 구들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약 백사십여 가지 질문들을 질의응답식으로 이렇게 쭉 설명을 해놨습니다. 이 궁금증만 다 해소를 해도 구들방에 대한 원리를 어느 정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책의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요. 이 장 왜 구들방인가, 여기에서는 흙이 왜 좋은가, 그 다음에 집의 개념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편리한 집이 좋을지 편안한 집이 좋을지, 구들방은 어떤 집일까요? 집에 눌려서 살 건지 누리면서 사는 집을 지을 건지, 집을 짓기 전에 집 짓는 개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온돌방, 구들방이 왜 좋을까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봤고요. 어떤 구들방이 좋은 구들방일까요? 연료가 적게 들고 불이 잘 들고 그리고 고루 따뜻하고 오래 따뜻한 구들방이 좋겠죠. 아, 그런 내용들을 열두 가지로 분류를 해서 생각을 해봤고요. 구들방을 내 손으로 만들 수 있을까? 내 손으로 만든다면 어떤 방법으로 만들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 꼭지를 넣어봤습니다.
구들을 구성하는 재료들 여러 가지가 있죠. 흙, 흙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균열을 방지하는 방법은 뭔지, 그 다음 돌, 나무, 그 다음 불, 물, 콘크리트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쭉 기록을 해놨고요. 예, 그 다음 좋은 구들방을 만드는 원리에서는 골고루 따뜻한 구들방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오래 따뜻한 구들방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리고 불이 잘 드는 구들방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열두 가지의 좋은 구들방을 만드는 근본적인 원리에 대해서 예, 구들방의 각 부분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에 대해서 쭉 기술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 설계에 들어가면서 먼저 생각해 볼 것들은 이런 것들이 있겠죠. 실내 아궁이가 좋을까요? 실외 아궁이가 좋을까요? 그 다음에 연기 배출기는 쓸까요? 어, 말까요? 연도의 위치는 어디가 좋을까요? 그 다음 단열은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굴뚝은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고래의 형태는 어떤 게 좋을까요? 이런 여러 가지 스물여덟 가지 주제로 생각을 해봤고요. 이 권 설계와 시공으로 들어가 보면요. 예, 먼저 평면도 설계입니다. 평면도 식은단부터 아궁이, 예, 그 다음에 구들장, 개자리, 굴뚝개자리, 고래바닥, 고래의 형태, 이렇게 각 부분별로 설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놨고요. 다음은 측면도 설계입니다. 설계도 예시에는 네 가지 종류의 설계도가 들어있습니다. 네평방, 그리고 실속형 이 층 구들, 평면 구들, 기존의 구들방을 개보수할 때 설계도, 이런 네 종류를 실어놨고요. 이렇게 치수하고 설명까지 자세히 붙여놨습니다. 이 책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구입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 책은 서점에는 없습니다. 인터넷을 통해서만 구입이 가능합니다. 교보문고, 알라딘, 예스이십사, 쿠팡, 지마켓, 옥션 같은 인터넷 서점이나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입이 가능하고요. 인터넷 구입을 하실 때 책 이름을 구들 시크릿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나오죠. 알라딘에서도 이렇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예스이십사, 쿠팡, 지마켓, 옥션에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부크크에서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부크크에서는 전자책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자책 같은 경우는 종이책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하게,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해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혹시 책 표지 때문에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아, 이런 형태는 옛날 책 표지고요. 현재의 책 표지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예, 내용은 똑같고요. 예, 오늘은 구들 시크릿 책에 대한 내용 그리고 구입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예, 오늘 내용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